아니야? 많이 외롭냐?
어.
아유,
이거 부러질 수.
나는 테이블이 휘어지는 거 처음 봤어.
파격적인 걸 좋아하시니까.
파격적인 걸 좋아하지 지금 파괴적인 걸 좋아하는 게 아니고.
아, 아, 죄송합니다.
불안해.
아, 예.
저는 이건 것 같아요. 돈.
그냥 저라고 생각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장동민 씨가 유상무 씨 칭찬 하나만 해주세요.
어, 너 오늘 보니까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인다.
아이씨, 뒤질래.
보통 일반적인 남자의
일반적인 남자가 그렇지. 아유, 뒤질래. 이게 일반, 일반적인 남자는 친하다고 생각하면 그냥 거의 이러잖아요.
네. 이 정도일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할 것 같아요.
어. 따라 나와. 나 요즘 돈 없는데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의심해서.
아, 쭉 지켜봤는데요. 이 안에 정답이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어색해? 쑥스러워? 칭찬하니까?
아, 진짜 돈 필요하냐? 돈 필요하냐? 돈 필요하냐?
무슨 돈이야. 있는 게 돈밖에 없는데.
아, 얘가 뭘 원하는 게 있나. 이게. 그러고 좀 왜 여기까지 불러가지고 그러나.
네! 자, 정답은 돈 필요하냐였습니다. 아, 본인 정답을 생각하시는 분 들어주세요. 세 분이 나오셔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지신 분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다섯 번째 진경민 씨 댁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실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남자가 전혀 모르는 여자들만의 공간이 있고 여자들이 전혀 모르는 또 남자들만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 남자 목욕탕, 여자 목욕탕, 그 대표적인 공간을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자, 남녀 탐방 카메라입니다.
네, 아, 재밌겠다.
남자, 여자 되어, 여자, 남자 되어 몸소 탐방해보기로 해요. 남녀 탐방 카메라, 공중 목욕탕 탐방편, 여자의 남탕 탐방편이에요. 여자도 오늘 공식적으로는 처음 남탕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일단 상상이
왜 뭐 청룡영화상 부럽지 않네요.
네. 그럼 한번 이제
자,
남탕에 들어서자 환영송을 불러줘요. 목욕탕 방문을 환영해요. 테이프 커팅도 해요. 오늘은 남탕에 들어가는 감격스런 날이니까요. 탐방을 시작하기로 해요. 처음 눈에 보이는 것은 탈의실 옷장들이에요. 여자나 남자나 공평한 디자인의 옷장을 쓰고 있었어요. 남자들이 목욕 후 로션도 바르고 머리도 말리는 곳으로 가보아요. 선풍기 있어요. 헤어드라이기 있어요. 그 유명한 남탕 전용 스킨 로션도 있어요.
그렇죠.
Wow, unbelievable. 놀라운 광경이 여자의 안구를 덮쳐요. 바로 이발소예요. 남탕 안에 이발소가 있으리라곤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이발소에 가서 이발사 아저씨에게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아요.
빨가벗고 나와서 자른데 하고 목욕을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아니면은?
예, 하고요.
네.
목욕하시면 됩니다.
다 벗고 어, 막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머리를 자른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입니까?
예.
남자들이 알몸으로 이발을 한다니 완전 부끄부끄 민망이에요.
스포츠 스타일로도 금방 해보실 텐데.
어.
기분이 어떠세요?
남자들이 훨씬 편리한 게 참 많네요.
이제 남자 목욕탕의 하이라이트 남탕 안을 탐험하기로 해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남탕 안을 스캔해요. 열탕을 둘러봐요. 여탕과 별반 다를 것이 없어요. 이때 Oh my God, are you kidding me? 여자 앞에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요. 여기는 분명 목욕탕인데 소변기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요. 왜 목욕탕 안에 소변기가 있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요. 여자는 그 이유를 물어봐요. 옆에 사람들이 쳐다보는데 소변을 본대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 민망해요. 남자들은 훌러덩 벗고 이것저것 별것 요것 참 잘해요.
소변도 홀딱 벗고 와서 똑같. 어, 여긴 냉탕이.
이제 냉탕을 둘러봐요. 이곳을 수영장으로 사용하는 남자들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 정도입니다. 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입니다. 자, 이 정도로.
여기는 목욕관리사분들이 때를 벗겨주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남탕에도 관리자분들이.
겉보기엔 남탕이나 여탕이 쌤쌤이에요. 남자들은 때를 벗길 때 다른 점이 있는지 궁금해져요. 마침내 즐거운 탐방을 마치고 나오는데 에베레스트 산처럼 쌓여있는 수건 더미가 눈에 들어와요.
어? 진짜요? 어, 여탕은 거의 수건을 안 주거나
여탕에 갈 때마다 수건 한 장 더 얻기 위해 아줌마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했던 것이 억울하게 느껴져요.
예.
그런데 oh my God, 수건만 주는 것이 아니었어요. 남탕에선 이것마저 제공해 준다니 완전 서프라이즈예요. 여기서 잠깐 탐방 퀴즈예요. 여자가 보고 놀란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 마침내 순결한 여탕에 남자를 투입시켜볼 시간이에요.
여탕에 첫발을 내밀었습니다.
이때 남자가 눈길을 잡아끄는 무언가를 발견해요. 와우, 엄청난 바구니 부대예요.
사물함이 이렇게 있어요? 예?
아, 저희 또 여탕에 또 고정 멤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남탕에선 볼 수 없는 진 풍경이에요. 약 이십칠 년 만에 여탕 탈의실과 재회한 남자는 가슴이 벅차고 흥분으로 심장이 쫄깃해짐을 느껴요. 거울 앞도 둘러봐요.
진짜 신기한 게 많더라고요. 아, 여기.
빗, 면봉, 드라이기, 로션 다 있어요.
혹시 요 로션 쓰십니까?
아, 아니 이거 남자분들은 쓰시나요?
목욕하러 갈 나갈 때는 다 똑같은 냄새가 납니다. 왜냐면 요 로션 스킨을 다 쓰기 때문에.
아, 여자분들은 다 본인들이 가져온 로션만 사용하죠.
예. 아, 어머 진짜 가득 차 있어요.
꽉 차있죠.
진짜 하나도 안 썼더라고요, 저 로션.
저희는 이거 사용 안 하거든요.
로션 스킨. 이런 것도 팝니까?
아, 그렇죠.
예.
저희 여탕에는 항시 대기돼 있습니다. 속옷 세트 판매하는데. 저기 보시면 럭셔리한 브라 팬티 세트 만 원에 판매.
오잉, 탈의실 한켠에 좌욕실이라는 팻말이 보여요.
아, 역시. 어, 저거도 되게 놀랐어요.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해요.
진짜요?
남자 좌욕실은 처음이에요. 어떻게 하는 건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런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어제 성봤는데 아, 완전 짜증나는 게 있지.
왜? 마음에 안 든대?
김성주 같은 나이에 나온 거야.
아, 진짜 싫다.
진짜 뺀질뺀질거리고 말만 많고.
아, 아, 그런 애들 좌욕시켜야 돼, 진짜.
아, 진짜.
덥다, 덥다.
요렇게
정말 저렇게 뒤집어
예.
제가 하는
아, 실제로 저렇게 열기를
살짝 체험해보기로 해요. 이런 기분 처음이에요. 여자들 참 신기한 목욕법도 다 있어요. 아싸 가오리, 마침내 메인 코스를 탐험할 차례예요.
아, 여탕이에요?
여탕에 들어오니 남태평양 지상낙원 뉴 칼레도니아 섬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여탕을 살펴보아요. 바가지 있어요. 온탕, 냉탕 있어요. 때밀이 침대 있어요. 겉보기엔 남탕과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보여요. 이때 띠용!
요거 뭐죠, 이거, 이거?
신기한 것을 발견했어요. 남탕에선 자유를 만끽하던 치약들이 여탕에선 꽁꽁 묶여 있어요.
자꾸 없어지면 치약 버려야 되나요?
취향 입구에 있죠.
여자분들은 또 치약을 이렇게 간혹 가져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진짜요?
네. 네.
네.
남자의 눈에 거대한 탕이 들어와요.
하이라이트 곳이죠.
여기 오니 또다시 박태환으로 빙의하여 각종 수영 기술들을 뽐내고 싶어져요.
아, 저희는 이렇게 남자들은 어릴 때 보면 냉탕에서 막 수영하고 막 시끄럽거든요.
아, 여자들은 수영이 아닌 수다를 하느라고 시끄럽죠.
네. 아, 정말입니까? 수영을 안 합니까?
그럼요. 처음 보는 사람들도 이곳에서 그냥 수다 한번 같이 그냥 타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베스트 프렌드.
네.
이번엔 목욕관리사님들께서 때를 밀어주시는 때밀이 침대로 가보아요. 여기 오니 이태리 타올을 양손에 끼고 목욕관리사님들의 전국 공용어 뒤집어를 뜻하는 짝짝 박수라도 한번 쳐줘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요 장소입니다.